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손준호 원장입니다.
네, 어, 여름이 더 깊어가는 요즘입니다. 어, 양띠생 여러분들의 올해 하반기 운세를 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양띠생 시청자분들의 하반기 운세 보다 자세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는데요. 구십일 년생, 칠십구 년생, 육십칠 년생, 오십오 년생의 하반기는 과연 어떨까요?
예, 양띠생 여러분들은 외연을 넓히는 데 중점을 두고 많은 이들을 만나며 직접적으로 금전을 투자하는 확장보다는 조력자나 거래처의 폭과 깊이를 넓히는 것이 주요하겠습니다.
네. 네네. 네. 아.
다만 상반기의 경우 사람들을 대할 때 반응이 다소 호의적이지 않는 경우라 하더라도 하반기에는 체감적으로 느껴지는 주위 사람들 반응의 변화가 확연히 달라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네. 네. 아, 네.
다만 만약 실적이나 결과가 스스로 기준에 비해 아쉽다면 한 곳에 머물러 있거나 현상 유지하는 것보다도 하반기 중 이전 등으로 환경을 변화, 변경하는 것도 방법임을 참고 바랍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구십일 년 신미년생에게는 하반기는 그야말로 마주함으로써 새로운 실마리를 풀어갈 수 있는 대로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네.
상반기에 이성이나 연인을 만났다면 진전이나 결실이 있을 수 있는 경이며 혼인을 한 이도 가정 내 소소한 문제가 있더라도 마주보고 소통함으로써 관계가 순환 줄리대로 풀릴 형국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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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문제를 회피하기보다는 솔직한 심정을 토로하고 상대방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노력이 빛을 볼 것이며 머릿속에 있는 아이디어를 그대로 두지 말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되면 작은 규모부터 시작하여 현실과 마주하는 것도 좋을 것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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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칠십구 년생 기미년생은 상반기에 이미 경험하였을 수 있으나 차곡차곡 준비한 것이 재물로 보이기 시작하는 국면이니만큼 조급함을 품지 말고 실현되는 방향으로 물꼬를 트는 과정을 거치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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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세부 사주에 따라서는 그 가시화되는 시기가 물론 많이 달라질 수 있겠습니다.
네. 아.
다만 그 결실이나 기대되는 결과보다 훨씬 큰 것을 너무 쉽게 약속하거나 호언장담하는 상대와의 협력은 과감히 재검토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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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금액이 큰 거래라 하더라도 증빙을 잘 확보하고 거래 내용의 문서화만 명심한다면 규모가 있는 일도 원활히 이룰 수 있는 격입니다.
네. 네. 아,
너무 이유 없이 친절하게 대하는 이들만 경계할 것을 부탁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육십칠 년생인 정미년생은 들어오는 재물을 조용히 헤아리고 자랑하지 않으면서 실속을 추구하는 바가 자연스럽고 덕이 많을 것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원래 하반기가 대단한 재물이나 관록이 말것 격은 아니더라 하더라도 주위의 부러움을 살 만큼이 될 수 있기에 본인의 상황을 알리기보다는 겸손과 겸양으로 정중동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하겠습니다.
네네. 네. 네.
혹시 이후 휴가를 생각하신다면 칠, 팔월의 물가는 피하시고 산이나 숲이 기운을 북돋을 것입니다.
네. 아.
마음속으로 쌓이는 화나 스트레스를 가족에게 해소하려는 것은 갈등의 단초가 되기 쉬운 만큼 취미생활 등을 시작하거나 이미 하고 계신다면 적절히 유지하는 것이 도움이 클 것입니다.
네. 네. 음.
오십이 년생 을미년생은 선택과 집중으로 자신이 지닌 바를 효과적으로 투입할 수 있는 기틀을 가져가되 그 외에 아쉬운 부분들은 내년 이후로 생각하고 선후관계를 계획하는 것이 좋으며 노력을 다하는 과정에는 경험 있는 선배나 지인 혹은 지식, 지식이 많은 이가 귀인으로서 도움을 줄 수 있을 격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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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귀인이요? 네.
중요한 것은 을미년생 분들은 하반기에는 귀를 여시고 여러 조언을 듣고 참고해야 할 때가 되었다는 것을 이해하고 실행에 적용하는 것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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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선물이나 소소한 물품으로 오해의 소지가 있을 수 있는 만큼
네.
하반기이므로 예, 경우에 넘치는 선물보다 따뜻한 안부, 마음을 담은 인사 한마디가 더 유익할 때라 하겠습니다.
네, 그런 하반기라는 거죠. 네. 네. 알겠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삼 년 양띠생 분들의 하반기 운세를 보았습니다.
네.
부디 양의 해에 출생하신 모든 분들의 활운 통운에 도움 되시길 기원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원장님.
감사합니다.
네.